다음은 강북구 제삼 선거구 출신 존경하는 이용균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박수와 격려로 격려를 보내주시는 강북구 주민 여러분, 강북 제삼 선거구 삼양, 송천, 삼각산동 주민과 함께 호흡하며 의정활동 중인 이용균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강북구의 미래와 주민의 건강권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기회, 바로 구 수유 영어마을 부지의 스포츠파크 조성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강북구는 북한산 국립공원의 품에 안긴 천혜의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도시입니다. 그러나 이 아름다운 자연이 오히려 개발 제한구역과 국립공원 보호구역이라는 이중의 족쇄로 작용해 주민들이 누려야 할 체육 인프라 확충에는 심각한 제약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강북구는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 중 체육시설 인프라가 가장 열악한 도시로 전락했습니다. 첨부된 자치구별 체육시설 현황을 보십시오. 강북구의 공공체육시설 수는 고작 여덟 개에 불과합니다. 이는 서울시 평균 십팔 점 오 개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비교를 해보면 송파구 서른네 개, 금천구 서른세 개, 마포, 광진, 구로, 성동, 강남구 등은 스물여섯 개에서 스물여섯 개입니다. 강동, 노원, 양천 등은 이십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종로구와 함께 강북구는 서울에서 체육시설이 가장 적은 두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강북구 주민들은 운동 한번 하려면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하고 낡고 협소한 공간에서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마음껏 뛰어놀 체육관이 없고 어르신들은 건강을 지킬 운동시설을 찾기 어렵습니다. 이것이 바로 명백한 건강권 침해이자 도시 불균형의 상징입니다. 이제 선택의 순간입니다. 강북구민의 마지막 희망, 구수유 영어마을 부지를 운동장을 포함한 복합 스포츠파크로 조성해 주십시오. 이 부지는 강북구에 남은 유일한 대규모 가용 부지이자 주민의 오랜 숙원입니다. 단순한 녹지 조성으로는 주민의 절박한 요구를 외면하는 결과밖에 남지 않습니다.
이곳에 축구장, 풋살장, 실내체육관 등 세대와 계층을 아우르는 스포츠파크를 반드시 만들어 주십시오. 강북구는 서울시에서 대형 운동장이 단 하나뿐인 유일무이한 지역입니다. 더 이상 운동장 없는 도시, 체육시설 소유구라는 오명을 강북구민에게 안길 수 없습니다. 북한산의 수려한 자연과 어우러지는 스포츠파크, 이것이야말로 주민 모두가 함께 숨쉬고 뛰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진정한 공공서비스입니다. 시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강북구민의 절박한 염원을 더 이상 외면하지 말아주십시오. 지금이야말로 강북구의 미래를 바꾸고 서울의 진정한 균형 발전을 실현할 수 있는 결정적 기회입니다. 모두가 함께 뛰고 숨쉬고 건강을 나눌 수 있는 복합 스포츠파크를 조성해 서울시가 앞장서 주시기를 강북 주민들의 간절함을 담아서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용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